빈예서의 놀라운 변신. 열세 살 소녀가 스스로 선언한 랩 챌린지는 단순한 행운이었을까? 아니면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을까? 조명이 꺼진 무대 위, 관객의 숨소리가 한 박자씩 느려졌다. 마이크 스탠드 앞에 선 빈예서는 눈을 한번 천천히 감았다가 뜨며 마치 지금부터 판이 바뀐다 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열세 살 소녀가 그것도 스스로 랩 챌린지를 하겠다 고 선언한 그 순간이 단순히 귀여운 도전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처음엔 웃음이 섞인 탄성이었다. 트로트 무대, 감정선, 고운 발음, 그리고 어린 나이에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성숙한 창법. 그런 이미지가 굳어있던 빈예서가 갑자기 랩을? 누군가는 말했다. 요즘 유행 따라가는 거겠지. 누군가는 또 말했다. 그냥 운이 좋았던 거야. 하지만 그날 무대 뒤 복도 끝에서 조용히 팔짱을 낀 채 모든 장면을 지켜보던 전유진의 표정은 달랐다. 그녀는 누가 물어보기도 전에 낮게 말했다. 저거 우연 아니에요. 그 말이 공기를 바꾸었다. 누군가의 장난 같은 도전이 누군가의 분석으로 인해 의심과 긴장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일. 내가 할게요. 선언은 순간이 아니라 설계였다. 빈예서의 랩 챌린지는 갑자기 튀어나온 아이디어처럼 보였다. 하지만 가까이서 본 사람들은 전혀 다르게 기억했다. 그날 리허설 때 빈예서는 유독 조용했다. 평소처럼 웃으며 인사하고 스태프들과 눈을 맞추고 장난을 치던 모습이 아니었다. 대신 그녀는 무대 동선과 카메라 위치를 반복해서 확인했다. 스테이지 끝에 서서 손바닥을 한번 쓸어내리며 조명의 각도와 그림자를 살피는 장면도 있었다고 했다. 어린애가 왜 저렇게까지 해? 그 질문이 나왔을 때 전유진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고 한다. 마치 이미 결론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그리고 본 촬영 직전 빈예서는 스스로 입을 열었다. 랩 챌린지, 제가 해볼게요. 그 말은 가벼운 제안이 아니었다. 그것은 모든 시선을, 모든 규칙을, 무대의 공기를 한 번에 끌어당기는 선언이었다. 이. 첫 소절에서 이미 반응을 계산했다. 빈예서가 랩을 시작한 순간 관객은 두 갈래로 갈렸다. 첫 번째는 어, 진짜 하네? 하는 놀람. 두 번째는 망하면 어쩌지? 하는 불안.
그런데 이상했다. 빈예서는 그 불안을 오히려 이용했다. 랩의 첫 소절은 빠르지 않았다. 일부러 템포를 눌렀다. 단어 하나를 또박또박 찍어 던졌다. 관객이 따라갈 수 있는 속도로. 그러다 두 번째 줄에서 갑자기 박자를 당겨버렸다. 사람들의 시선이 흔들리는 그 찰나 카메라가 클로즈업을 잡는 타이밍에 맞춰 그녀는 눈썹을 살짝 치켜 올렸다. 그건 우연이기엔 너무 정확했다. 전유진은 무대가 끝나자마자 조용히 말했다. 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타이밍이요. 타이밍? 그 한 단어가 또 다른 문을 열었다. 사람들은 이제 가사나 발성보다 그녀가 어떤 순간에 무엇을 했는지 되짚기 시작했다. 삼. 귀여움이 아니라 낯설음을 무기로 삼았다. 열세 살. 대중은 열세 살에게 귀여움을 기대한다. 실패해도 괜찮아 라고 넘어간다. 빈예서는 그 관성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 그녀는 귀여운 랩이 아니라 낯선 랩을 던졌다. 소녀의 목소리에서 나올 것 같지 않은 단어 선택, 예상 밖의 호흡, 그리고 마지막에 톤을 낮추는 마무리. 그 순간 객석에서 작은 비명이 터졌다. 놀람은 즉시 화제로 바뀌었다. 방금 그거 들었어? 저 애가 저걸 했다고? 사람들은 누군가를 오래 기억하지 않는다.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행동한 사람은 오래 기억한다. 전유진은 그 지점을 콕 집었다. 변신이 아니라 각인이에요. 사. 무대 뒤에서 터진 한 문장 이 모든 걸 뒤집었다. 무대가 끝난 뒤 제작진은 어수선했다. 칭찬과 우려가 뒤섞였다. 대박이다. 와, 논란 나면 어떡하지? 가 동시에 떠돌았다. 그때 누군가가 빈예서에게 물었다고 한다. 왜 갑자기 랩이야? 누가 시켰어? 빈예서는 잠깐도 망설이지 않고 웃었다. 그리고 말했다. 제가요. 제가 정했어요. 그 말이 이상할 만큼 차가웠다. 어린아이가 제가요 라고 말하는 건 흔하다. 하지만 그때의 빈예서 목소리에는 책임을 감당하겠다는 기색이 있었다. 마치 결과가 어떻든 내 선택이야 라는 선언처럼. 전유진은 그 장면을 떠올리며 말했다고 한다. 자기 선택을 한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 순간부터 행운이라는 단어가 점점 어울리지 않기 시작했다. 오, 전유진의 의외의 분석. 이건 무대가 아니라 메시지예요. 며칠 뒤 더 큰 파장이 터졌다. 전유진이 한 인터뷰에서 혹은 누군가와 나눈 대화에서 이렇게 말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빈예서는 지금 전환을 만들고 있어요. 트로트에 머물지 않겠다는 메시지. 사람들은 놀랐다. 전유진이 그렇게까지 말할 이유가 있었을까? 단순히 후배를 응원한 것일까? 아니면 정말로 무언가를 본 걸까? 전유진의 분석은 의외로 날카로웠다. 그녀는 랩의 실력 자체를 논하지 않았다. 대신 구성을 이야기했다. 왜 하필 그 타이밍에 선언했는지, 왜 첫 소절을 느리게 시작했는지, 왜 마지막에 톤을 낮췄는지, 왜 무대 뒤에서 제가 정했어요 라고 말했는지. 그 모든 건 하나로 이어졌다. 사람들은 변신을 보고 놀라지만 사실은 주도권을 보고 더 놀라요. 주도권. 그 말이 사람들의 머리를 세게 때렸다. 열세 살이 무대의 주도권을 가져갔다고? 육. 그리고 마지막 반전, 랩은 시작일 뿐이었다. 여기서 끝이라면 그저 화제성으로 마무리됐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야기는 이상한 방향으로 흘렀다. 한 스태프가 조용히 흘린 한마디가 있었다. 랩 챌린지, 다음이 있어요. 다음? 사람들은 다시 들끓었다. 다음이라니. 그 다음이 뭐냐고. 누가 어떤 방향으로 가려는 거냐고. 그리고 그때 빈예서에 가까운 지인이 말했다고 전해진다. 예서는 랩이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새로운 규칙을 만들고 싶어 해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지금까지의 모든 장면이 재해석된다. 트로트의 문법에만 머무르지 않겠다는 선언. 소녀는 이런 걸 해야 한다는 편견에 대한 도전. 그리고 무엇보다 대중이 자신을 어떤 틀에 넣기 전에 스스로 먼저 틀을 부숴버리는 전략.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로 좁혀진다. 이 랩 챌린지는 단순한 행운이었을까? 아니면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을까? 전유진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다고 한다. 둘 다일 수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행운은 준비된 사람을 좋아해요. 조명이 다시 켜진 무대 위. 빈예서는 아직 열세 살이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사람들은 더 이상 그녀를 그저 어린 참가자라고 부르지 못한다. 그녀는 이미 자기 이름으로 무대를 바꾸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본 건 랩이 아니라 한 소녀가 세상에 던진 첫 번째 경고였는지도 모른다. 이제 내가 판을 바꿀게요. 결론적으로 이 글은 재미를 위한 것이며 현실에 기반한 것이 아닙니다. 비판적인 시각으로 읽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